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선생입니다. 자, 이제 내일 모레 이제 에스비에스컵 사 라운드 탑걸 대 국대패밀리 승부 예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어느덧 사 라운드까지 왔고, 그리고 이제 육 강까지 올라가는 팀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윤곽이 조금 나왔죠. 그래서 이번에는 우승 경력이 있는 그 탑걸과 국대패밀리가 이제 붙게 됐는데, 저는 이제 최진철 감독이 탑걸에 이제 복귀를 했기 때문에 어, 공민지랑 다영이 얼마나 해주느냐에 따라서 우승권 전력까지 갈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는 있거든요. 한번 예측을 다 같이 좀 해보면서 좀 조목조목 좀 따져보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탑걸 이제 멤버부터 그리고 이력, 이제 각종 선수까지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탑걸은 최진철 감독이고요. 한번 맡았고 우승까지 시킨 감독이 복귀했기 때문에 굉장히 저는 탄탄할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자, 슈퍼리그 우승 일 회 경력이 있고요. 핵심 선수는 역시나 김보경입니다. 김보경. 그리고 주장의 채리나, 골키퍼의 아유미, 그리고 수비의 유빈, 그리고 다영, 공민지가 있는데, 다영은 아직까지는 조금 아쉽죠. 네, 아직까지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고, 공민지도 합류한 지는 얼마 안 됐는데, 사실은 여러분도 보면 아시겠지만 조금 냉정하게 봤을 때 아쉬운 부분이 조금 있습니다. 그러니까 초보티를 조금 벗어야 되는 시기죠. 네, 초보티를 좀 벗어야 되는데, 간미연 나간 게 제가 봤을 때 좀 큰 것 같아요. 간미연이 그래도 위치 선정이 좋아서 중요할 때 골을 한 번씩 넣어주는 게 있었는데 지금은 그게 없기 때문에, 근데 최진철 감독이 이 팀을 잘 알고 있어서 다영과 공민지도 맞는 포지션을 찾아서 주지 않았을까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자, 그럼 국대팬 보겠습니다. 자, 국대패밀리 김병지 감독이고요. 슈퍼리그 우승 일 회, 우리 이정은이 한창 캐리했을 때 그때 우승했죠. 핵심 선수는 김민지입니다. 김민지. 크랙 역할을 할 수 있는 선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복귀한 박승희가 있고요. 그리고 아상호 선수의 누나 나미에, 그리고 황희찬 선수의 누나 황희정, 그리고 김수현 캡틴이고요. 그리고 정대세의 아내 명서현 골키퍼 되겠습니다. 근데 이걸 보니까 구멍이 없죠. 제가 이거 분석하면서 쭉 내용을 써보니까 구멍이 없어요. 빈틈이 없어요. 근데 이제 크랙의 능력 차이가 결과적으로 승부를 가르는 건데, 요 멤버들이 김민지, 박승희, 남희, 황희정, 김수현, 명서현 다 중간 이상을 해주는 선수들이거든요. 명서현 키퍼 잘 보고, 황희정도 초반에 조금 헤매더니 요즘 득점력이 올라와서 적응해가는 추세고요. 남희애는 들어오자마자 중간 이상 해줬고, 박승희 선수 우승 경력이 있는 선수여서 허리에서 중간 역할 해줄 수 있는 선수고, 김민지는 운동선수 출신이고 육상선수라다 보니까 속도는 뭐 말할 것도 없고 운동신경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에이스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는 선수거든요. 그 역량을 보여주고 있고, 아, 저는 멤버가 중간 탄탄한 것 같아요. 그래도 중간 이상 할 수 있는 선수들이 탄탄하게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 이거 막상 따져보니까 멤버는 오히려 국대 패밀리가 더 안정적이다. 근데 김병지 감독이 오히려 조금 더 리스크일 수 있다라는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분석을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승부 분석과 예측을 좀 해볼게요. 자, 전략상은 탑걸이 우세해요. 왜냐하면 최진철 감독이 또 맡았는데 우승 멤버에서 별로 변하지가 않았거든요. 그래서 저는 탑걸이 우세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김보경이 여전히 에이스 역할을 잘해주고 있고, 김보경만큼 김민지가 역할을 아직은 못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크랙의 역할을 놓고 봤을 때는 김보경이 조금 더 우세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비에서 채리나하고 유비는 언제나 안정적인 모습 보여주고 있고, 아유미는 올스타급 키퍼죠. 올스타급 골키퍼이기 때문에 어, 저는 그래도 전략상 탑걸이 조금 더 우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근데 멤버 자체는 국대 패밀리가 더 안정적이라는 거는 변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자, 불안 요소가 이, 있습니다. 불안 요소. 자, 다영 공민지. 여섯 명 중에 네 명이 중간 이상 역할을 해주고 두 명이 불안하기 때문에 저는 이게 리스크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다영 공민지를 과연 최진철 감독이 얼만큼 트레이닝을 시켰느냐, 얼만큼 그래서 기량이 올라왔느냐, 요게 제가 봤을 때 승부를 가르는 굉장한 중요한 포인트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다영은 그래도 시즌이 지날수록 좋아지기는 하지만 우승에 가야 되는 팀이면 지금보다 더 일단 기량이 좋아져야 됩니다. 다영도 기량이 결과적으로 좋아져야 돼요. 탑걸은 그걸 해야 되는 팀이에요. 자, 그러면 국대 패밀리 분석해볼게요. 아, 아쉬운 거는 김병지가, 김병지 감독이 감독 승률이 좀 낮죠. 그래서 감독적인 능력을 보여주기에는, 그리고 보여준 게 사실은 크게 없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멤버가 중간 이상은 해주는 탄탄한 구성이다. 그래서 이 크랙 김민지가 얼마나 해주느냐에 따라서 승부가 갈릴 수도 있다. 그리고 김병지가 감독적인 그런 전략적인 구성과 이런 머리, 그리고 훈련을 얼만큼 잘 시켜왔느냐가 제가 봤을 때 승부 가릅니다. 자, 박승희가 복귀했으나 제가 봤을 때는 에이스 기량이 아닌 선수이기 때문에 그렇게 엄청난 플러스가 될 것 같지는 않고요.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저는 크랙 김보경이 있는 탑걸이 우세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김보경은 그래도 탑걸에서는 이 인분 하는 선수거든요. 그래서 저는 김보경이 있고, 그리고 우승시킨 감독, 그리고 우승시켰던 멤버들이 남아있는 탑걸이 탄탄하게 경기 운영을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해서 탑걸이 한 칠십 퍼센트의 확률로 승리하지 않을까 예측을 해봅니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김민지가 캐리해서 국대 패밀리가 이기는 모습을 보고 싶기는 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은 댓글로 여러분들의 의견 자유롭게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요. 저는 경기 끝나고 이제 리뷰 영상으로 탑걸 국대팸 경기 끝나고 리뷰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해 주시고 여러분들 의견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